신차 할부 시장에서 이슈가 되고 있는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가 중고차 할부까지 시작을 했다고 합니다. 지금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삼성카드 다이렉트 오토를 검색해 주시고 저희 슈카TV 어플도 다운받아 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슈카TV 쇼호스트 김하늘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한테 소개해드릴 차량은 바로 국산 중형 세단 중에서 신차는 제외하고요, 중고차 시장에서 가장 가성비가 높은 모델이 뭐냐라고 하면 바로 이 차량을 꼽을 것 같습니다. 바로 르노 삼성 자동차의 신형 SM5, 뉴 SM5입니다. 네, 지금 보시는 SM5 차량, 뉴 SM5 2011년식입니다. 2011년식인데 주행거리가 상대적으로 연식 대비해서 짧습니다. 83,000km 주행 기록하고 있고요. 지금 교환 부위가 두 군데가 있어요. 바로 이쪽 휀다하고 운전석 휀다와 도어 두 군데 교환이 있습니다. 두 군데 교환이 있고 골격에는 지금 뭐 판금이라든지 어떤 사고 부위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이 차량 RE 최고 등급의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추가가 되어 있고 정품 DIS 내비게이션 연동이 되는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게다가 안마 시트까지 들어가 있는 차량, 옵션에 아쉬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실내하고 외관 그래도 연식 대비해서는 굉장히 깔끔합니다. 지금부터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SM5 엔진룸부터 한번 보고 좀 외관 다시 살펴보겠습니다. 자, SM5 같은 경우는 일단 그 타 차종과 다르게 CVT가 들어가죠. 미션이 CVT가 들어갑니다. 무단 변속기가 들어가고요. 4기통 가솔린 엔진인 거는 동일합니다. 4기통 2.0, 2리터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고 최대 출력이 140마력 정도 나오고요. 연비는 지금 12km 정도 기록을 하고 있는데 실제로 운행을 해보면은 이 삼성차들 SM3도 그렇고 CVT 무단 변속기가 현대기아 자동차의 다른 6단 변속기들보다는 조금 더 제원보다 좋은 연비를, 실연비에서 좋은 연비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연비 면에서 조금 더 우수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교환 부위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 휀다는 교환이 된 부분이에요. 이 외판 휀다는 교환이 됐지만 이 휀다가 걸리는 인사이드 패널 이 부위는 교환되지 않았습니다. 판금도 들어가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무사고 차량으로 판정을 받은 차량이고요. 안쪽에 들어간 차량 누유 없이 깨끗하게 잘 관리되고 있고 엔진 미션 성능 이상 전혀 없습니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고요. 안쪽에 골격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제 외관 가서 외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SM5 외관 보겠습니다. 이제 외관 보시면 위쪽에 이렇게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되어 있는 거 확인할 수가 있어요. 이 파노라마 썬루프 RE라고 해서 기본으로 들어가는 게 아니죠. 이것도 또 추가로 넣어야 되는 건데 파노라마 썬루프 장착된 모습 확인할 수가 있고 동작은 안에 들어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전면부 유리 쪽에는 다행히도 연식 대비해서는 크랙 가거나 안쪽에 찍히거나 이런 부분들이 많이 보이지 않아서 깔끔한 상태로 유지가 되고 있고요. 그리고 후드 쪽 보시면 전면부가 또 가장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연식이 있다고 하더라도 크롬 가니쉬 같은 것들에 나 있는 상처라든지 어떤 변색되는 부분들, 사실은 이것보다 더 심해야 정상인데 <laughs> 연식 대비해서는 양호한 상태 유지가 되고 있고요. 이 보닛 부위도 지금 찍히거나 눌리는 흔적들이 많이 없습니다. 그래서 상대적으로 전면부는 그래도 좀 깨끗하다, 깔끔하게 관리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고, 여기 밑에 지금 프론트 립이 달려 있는데 제가 알기로는 그 SM5에는 프론트 립이 순정으로 들어가는 게 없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제로 좀 다르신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 휀다는 교환이 됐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요거 교환된 부분이고요. 그리고 여기도 교환이 된 부분입니다. 이거하고 이거는 교환이 됐고, 교환을 하면서 이것도 지금 이 스탬프 부분도 사이드 스커트를 달아놓은 것 같은데 이게 지금 살짝 떠 있습니다. 네, 이 부분. 이런 게 떠 있는 거는 작업하기가 굉장히 까다롭고요. 이 피스를 박아서 고정시키는 수밖에 없는데 그렇게 되면 또 보기가 굉장히 싫죠. 예, 이런 부분은 어떻게 차량을 출고하고 나서 그대로 운행을 하실지 아니면은 이거를 탈거를 할지 고정을 시킬지 이런 부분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는 개인적인 어떤 판단에 의해서 하셔야 될 것 같고요. 타이어 tread는 앞뒤 모두 확인했을 때 전부 50에서 60% 정도 남아 있었습니다. 올해까지는 충분히 넉넉히 타실 타이어 상태고요. 사제휠 들어가 있죠. 네, 순정휠이 아니라 사제휠이 장착이 되어 있는데 인치수가 크지는 않습니다. 17인치 휠 들어가 있어서 연비면에서 뭐 많이 떨어지거나 그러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이 진주색, 진주 펄 컬러의 도장면 굉장히 잘 관리가 되고 있고요. 측면 도어 부분, 그 다음에 뒤에 휀다까지는 깨끗합니다. 네, 그리고 밑에 하단부 스탬프 부분도 마찬가지고요. 자, 측면 돌아서 지금 후면까지 넘어왔는데 이 바디킷 같은 거를 전면부뿐만이 아니라 측면하고 후면까지 다 붙여 놓으셨네요. 예, 앞에 프론트 립과 후면부 범퍼까지도 이렇게 좀 장착을 해놓은 부분이고요. 그리고 뒤쪽에는 눌리거나 찍힌 데들은 없어요. 상대적으로 도장면이라든지 이런 부분들 깨끗하고 이런 크롬 가니쉬 부분도 깔끔합니다. 리어 램프까지도 데미지 입은 흔적들은 전혀 보이지 않네요. 순정 내비게이션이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쪽에 장착되어 있는 후방 카메라는 저희가 안에 들어가서 동작 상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운전석에 도어하고 휀다는 교체가 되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조수석 쪽은 교체되어 있지 않습니다. 순정 출고 상태 그대로의 도어가 장착이 되어 있는 부분이고, 도장면에 찍히는 흔적들, 눌리는 흔적들이 많이 없고 굉장히 깨끗해요. 이 차가 11년식입니다. 11년 출고된 차량인데 이렇게 잘 관리되어 있는 차도 사실 보기 드물죠. 이 정도면 정말 잘 관리되어 있는 모습인 것 같고요. 외관 저희 전부 다 살펴봤는데 일단은 눈에 띄는 부위들이 밑에 장착해 놓은 바디킷 부분들이 살짝 떠 있는 부분 살짝 아쉬웠고요. 그 부분들 제외하고는 나머지의 도장면, 판금 따로 뭐 칠이라든지 이런 거 필요한 부분 전혀 없이 예상 외로 연식 대비해서는 우수한 상태 보여주고 있었습니다. 자, 실내 들어가서 실내 상태는 어떤지 실내도 살펴보겠습니다. 예, SM5 실내 들어와서 지금 하나씩 찬찬히 좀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기, 이게 보이실래나? 지금 화면에 안 나오죠? 여기 보면은 발판이 <laughs> 순정 발판이죠. 야, 이 순정 발판이 오래되니까 좀 꼬질꼬질 해가지고 요런 거에서 좀 이미지를 깎아먹는 그런 게 좀 있네요, 느낌이. 차를 타보니까 요 발판이 지금 베이지로 들어가다 보니까 이 좀 꾸질꾸질합니다. 예, 요런 것들, 요 정도 수준이 좀 눈에 거슬리는 부분들이고요. 그 외의 부분에서는 진짜 깨끗해요. 네, 나머지 부분들은 시트 상태, 가죽 내장재 상태, 그 다음에 핸들 상태, 도어 트림, 앞쪽에 어떤 센터 fascia들 전부 다 깨끗한 상태 그대로고, 위에 보시면은 또 요 위에 보시면 하이패스 룸미러 들어가 있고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예, 요 녀석들 전부 다 출고할 때 그대로 다 가져가시는 것들이고요. 따로 장착하셔서 돈 들어가실 일 없으시고, 앞쪽에도 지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죠. 순정 DIS로 내비게이션 화면과 밑에 보면은 기어봉 밑에 이 다이얼 버튼이 연동이 돼서 지금 제가 이걸로 움직이면은 이 앞에 이렇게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터치 패널도 동일하게 먹습니다. 굉장히 사용하기 좀 편하죠. 예, 양쪽으로 작동이 되고 있는 부분이고, 그리고 아까 후방 카메라 확인하셨잖아요. 후진기어 넣게 되면 후방 카메라까지 정상적으로 비춰주는 모습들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하단부 내려오게 되면 오디오 시스템 들어가 있죠. 전원 버튼 켜게 되면 네, 오디오 시스템까지 생각보다 음질이 좋습니다. 이 RE에 지금 보스 사운드는 들어가 있지 않은데, 보스 사운드 스피커 시스템까지는 들어가 있지 않은데 음질 굉장히 좋네요. 밑에 내려오면 공조기 버튼이 있습니다. dual full auto 에어컨으로 동작이 되고요. 온도는 최고로 높이고 풍량은 한 2단계 정도 해놓겠습니다. 아우, 발실이네요. 발 쪽으로 지금 돌려놓고요. 자, 이 부분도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는 모습들 확인시켜 드렸고, 아까 후진기어 놓고서 후방 카메라는 확인시켜 드렸죠. 그리고 기어봉 밑에 이 DIS도 동작되는 모습들까지 확인을 해드렸습니다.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기능 들어가 있는 상태고, 아, 지금 제가 안마 그 마사지 시트 <laughs> 동작을 해놨어요. 그랬더니 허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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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지금 눌러주고 있는데, 마사지 기능이 아주 강력하진 않습니다. 우리가 안마 의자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래도 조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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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눌러주는 게 장거리 운행할 때는 확실하게 좀 편할 것 같다, 도움이 될 것 같다라는 느낌이고요. 마사지 시트 정상적으로 동작을 하고 있고, 전동 시트도 앞뒤와 포지션과 그 다음에 상하 등받이까지 모두 정상 동작하는 모습들이고, 자, 위쪽에 이제 마지막으로 파노라마 썬루프 들어간 모습만 저희가 동작 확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이얼 형식의 버튼을 돌리게 되면 이렇게 썬루프까지 정상적으로 개폐되는 모습 확인 마쳤고, 실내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이제 밖에 나가서 마지막 차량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뉴 SM5 같이 살펴보셨습니다. 르노 삼성에서 나온 지금 국산차 중에 가장 가성비가 높은 국산 중형 세단. 자, 무사고 차량이었지만 휀다하고 도어 부분 교환 있다고는 제가 고지를 드렸죠. 와서 보시면은 뭐 교환이 이상하게 돼 있거나 그러지 않아요. 깔끔하게 잘 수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 안쪽에 골격 부위 사고 엔진 미션은 완전히 짱짱하기 때문에 앞으로 한 5년, 10년 더 운행하셔도 충분하실 그런 차량입니다. 예, 게다가 내비게이션, 블랙박스, 하이패스 3종 세트 모두 들어가 있습니다. 돈 들어가실 일이 없어요. 그리고 타이어 상태가 조금 아쉬웠는데 올해까지 쓰시고 내년쯤에 교체 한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는 바로 이 차량의 가성비 아니겠습니까? 가성비가 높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차량 가격이 얼마냐? 바로 800만 원입니다. 800만 원이라면은 중형 세단 중에서는 이 RE 최고 등급의 옵션을 1,000만 원도 안 하는 800만 원 가격에 가져갈 수 있다. 진짜 가장 큰 메리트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 현대기아 자동차의 뭐 소나타 그리고 K5 이런 차종과 비교했을 때도 가장 메리트가 있는, 가격적으로는 가장 좋은 차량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저희 슈카TV에서 차량 구매하시는 분들께 또 사은품 혜택 드리는 거 알고 계시죠? 바로 유리막 코팅제 루틸로 지급해드리고 있습니다. 자가 시공이 가능한 유리막 코팅제고요. 외관 루틸로 이용하셔서 외관까지 깔끔하게 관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차량 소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